이것이 우리의 선택으로 피할 수 있다면 이렇게 할게요. 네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기의 엠엠오알피지 DX 신세계의 전쟁 오에스티를 노래하게 된 가수 펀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운명이란 걸 알면서도 난 너의 곁에서
네, 제가 드라마 오에스티는 정말 많이 해봤지만 게임 오에스티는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시도해보지 않았던 제가 다른 장르에 도전을 해보는 거라서 진짜 신선하기도 하고 설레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제, 굉장히 재밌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마음은 널 향해 있어. 그게 나를 더 아프게만 해.
이번 오에스티 곡은 게임 스토리와 같이 사랑과 또 피할 수 없는 운명의 갈등 속에 비춰지는 남녀 주인공의 심리를 표현한 곡이에요. 그래서 곡을 들어보시면 감성적인 멜로디로 저 펀치만의 색이 잘 녹아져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노래를 듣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저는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에스티를 참여하게 된 디엑스는 도시적 판타지 배경을 기반으로 음, 뭐랄까 본 적 없던 신선한 그런 경험까지 가능한 엠엠오알피지입니다. 확실히 비주얼부터가 다르니까요. 여러분 디엑스에 꼭 빠져보세요.
이것이 우리의 선택으로 피할 수 있다면 너와 난 함께 할 수 있었을까? 넌 그랬을까? 슬픈 빗물이 얼굴에 흘러 손 내밀어도 너는 닿을 수 없어. 나의 마음은 널 향해 있어. 그게 나를 더 아프게만 해. I need you.
어, DX 신세계의 전쟁 유저 여러분, 펀치가 DX 오에스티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제 노래를 듣고 더 신나게 DX 즐겨주실 거죠? 그럼 저 펀치와 함께 DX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펀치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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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